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정말 가성비 좋은 대형 세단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이시는 기아사의 더 프레스티지 K7 3.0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이 K7 차량 전면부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기아사의 더 프레스티지 K7 3.0 럭셔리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은 2011년 10월에 등록된 2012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7만 1000km 주행한 차량이며 성능 기록부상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앞문 교환이 있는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K7 차량이 현재 저희 효자카에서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620만원, 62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K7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 꼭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은색 차량보다 관리가 쉬운 흰색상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앞쪽 본네트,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며 연식이 8년이 지난 거에도 불구하고 헤드라이트 상태도 백화현상 일절 없고요. 투명도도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 앞쪽 그릴 상태도 이제 크롬으로 마감 재질이 되어 있지만 변색되거나 깨진 곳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그 밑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방 감지기까지 완벽히 장착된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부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를 보고 있는데 트레이드는 약 50% 정도 남았고요. 휠 인치수는 19인치가 적용이 되었고 휠 기스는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도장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운전석 앞펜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엔다까지 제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 앞타이어 동일하게 트레이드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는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지금 후면부 상태도 전면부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 뒤쪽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앞쪽 헤드라이트와 동일하게 뒤쪽 리어 램프 또한 백화 현상 일절 없고요. 투명도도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뒷범퍼 쪽에는 후방 감지기까지 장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 같이 트렁크 공간 대형 세단인 만큼 정말 넓습니다. 이 트렁크 실내 공간에 오염이 묻었거나 이물질 묻은 거 하나 없이 정말 컨디션이 최고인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이 조수석 측면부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조수석 뒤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도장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조수석 뒤엔다, 뒷문, 앞문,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엔다 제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조수석 앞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이 기아사의 K7 실외 한번 살펴봤는데요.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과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가죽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가죽 시트가 해졌거나 오염도가 묻은 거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지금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전동 시트까지 완벽히 장착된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실내 탑승을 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제가 이렇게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신 것 같이 엔진 시동도 단 한 방에 걸리는 차량이고요. 3000cc만큼 차량 실내 정말 정숙하고 조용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실내 공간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가 있는데 이 대시보드 상태도 오염도나 이물질 묻은 거 없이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 보시게 되면 계기판 상태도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거 일절 없고요. 실주행거리 17만 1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그 아래쪽 보시게 되면 에코 드라이빙 버튼과 리어 커튼 버튼, TCS 미끄럼 방지 버튼까지 장착된 차량이고요. 이 핸들 보시게 되면 우드 핸들과 가죽 핸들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 가죽 핸들이 해졌거나 오염도 전혀 묻은 거 없이 정말 컨디션이 최고인 차량입니다. 그 왼쪽 편에는 음량 조절 버튼과 오른쪽에는 일반 smart cruise control 버튼, 그 아래쪽에는 블루투스 버튼까지 장착된 차량입니다. 그 오른쪽 보시게 되면 스마트 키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센터 fascia 보시게 되면 순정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그 아래쪽에는 각종 내비게이션 매뉴얼 버튼, 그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과 풀 오토 에어컨이 있고요. 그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전후방 감지기 버튼, 핸들 열선 버튼, 운전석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옵션까지 완벽히 장착된 차량이고요. 그 위쪽 보시게 되면 ECM 하이패스 룸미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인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그럼 바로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를 열었다 닫았다 한번 해봤는데, 열릴 때나 닫힐 때 레일 잡음이나 모터 잡음 하는 거 나는 거 없이 정말 완벽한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옵션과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운전석과 동일하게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가죽 시트 상태가 해졌거나 찢어짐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뒷좌석 탑승을 해서 뒷좌석 옵션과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뒷좌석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 역시 대형 세단인 만큼 지금 승차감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이 무릎 공간과 헤드룸 공간도 정말 많은 여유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 앞쪽 콘솔 박스 보시게 되면 6단 송풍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제가 뒷좌석 콘솔 박스를 내려보게 되면 이제 뒷좌석 열선 시트와 각종 뒷좌석 매뉴얼 버튼까지 완벽히 장착된 차량이고요. 그 위쪽 보시게 되면 이제 천장이 있는데 천장 상태도 오염도나 이물질 묻은 거 없이 정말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지금 영상으로 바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영상에서 들으시는 같이 엔진 소음 정말 정숙하고 조용한 차량이고요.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정말 최고인 차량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K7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기아사의 더 프레스티지 K7 3.0 럭셔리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은 2011년 10월에 등록된 2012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7만 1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너무 잘 돼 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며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앞문 교환이 있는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K7 차량이 현재 저희 효자카에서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620만원, 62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K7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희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고객님들에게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